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불독사입니다. 어, 오늘은 승률 백 퍼센트를 달성했죠. 예, 어제 보유한 거는, 어, 손절을 했지만 오늘 당일 매매한 거는 보유 없이 전부 한 열세 종목 정도 매매를 했었는데요. 전부, 전부 이겼죠. 예, 오늘 그걸로 좀 만족합니다. 자, 일단 매매복기 해볼게요. 어, 자, 그린플러스. 자, 일봉상 이, 자, 일봉상 이 지점대를 넘어준 상태의 종목이죠. 자, 조금만 움직이면 추가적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그런 종목이었어요. 그런 걸 참고하면서 분봉에서 자, <clears throat> 자, 이 고점대 한번 쭉 한번 상승을 했다가, 어, 내려왔는데, 그쵸? 바닥을, 바닥을 점점점 높여가면서, 그쵸? 이, 이 고점대, 어, 큰 고점대는 아닌데 이 고점대를 뚫어주면서 다시 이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가려는 그런 액션을 취하고 있었죠. 그런 자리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뭐 이제 여기까지도 바라볼 수 있겠, 있었겠지만 이 부분에서 탄력이 떨어지죠. 항상 호가창을 잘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어, 장중에, 어, 시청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뭐 주구절절 막 떠들죠. 아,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잘 못 간다고. 그럴 때 이 지점에서 항상 뭐 보면 그래요. 항상 여기서 더 크게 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이렇게 한번 눌렀다가 또 올라-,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항상 이 지점쯤 오면 어느 정도에 오면 탄력이 떨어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차트보다는 호가창을 봐야 되겠죠. 예, 그런 거는 이제 장중에 자세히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런 자리에서 익절을 하고 나온 거죠. 자, 그리고 음, 음, 음. 피플바이오 한번 볼까요? 어, 몇, 몇 차례 매수를 했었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 뭐 거래량이 되게 없어 보이는데 아침부터 이제 들어갔죠. 어, 이 고점대를 한번 뚫어줄 것이라 그런 생각에 한번 상승을 했다가 살짝 눌릴 때 매수를 했는데, 아, 여기 이 종목도 단주로 올라갔습니다. 단주로, 단주로 올라가서 이 부위를 먹지 못했죠. 일단 여기서 처리를 했고요. 두 번째 또 다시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 매수를 해서 일부 익절을 하고 다시 내려왔을 때 여기서 또 다시 재매수를 했죠. 재매수를 해서 이 부위에서 또 탄력이 떨어져서 여기서 전량 익절을 했습니다. 바닥을 다지고, 그죠? 바닥을 다지고 더 빠지지 않고 보통 뭐 이렇게 더 빠지면 이런 식으로 빠지는데 더 빠지지 않고 위로, 이죠. 위로 상승을 하는 그런 모양이었죠. 일봉에서도 보면 어, 추가적으로 더 빠지지 않고 어제 장대 양봉까지 끌어올려준 상태에서 이게 만약에 빠지면은 이 밑에서 놀았어야 되거든요. 오늘 하루 종일. 하지만 어제의 종가에서 점점점 위로 올려치려는 그런 모양이었죠. 그런 거를 잘 봐가면서, 그쵸? 여기서 한번 매수를 해서 먹었고, 또 다시 여기서 매수를 해서 먹고, 재매수 먹고, 이렇게, 어, 종목을 매수, 어, 매수 매도한 종목입니다. 피플바이오. 자, 이구산업, 어, 막판에 샀죠. 막판에. 저점을 어떻게 해요? 저점을, 저점을 점점점 올리죠. 저, 저점을 점점점 올리는 상태에서, 그쵸? 이것도 뭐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한번 올려주고, 다시 여기서 못 갈 종목이면 여기서 항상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서 다시 지지가 되는 모습이죠. 그쵸? 다시 지지가 되는 모습을 하면서 여기쯤에서 매수를 한 것 같은데 볼까요? 그쵸? 여기쯤에서 여기서 정, 어, 요거는 이제 정찰병 매수였어요. 정찰병 매수고 여기서 이제 정확하게 매수를 해서 이 고점대에서 익절을 했는데, 뭐 여기까지도 충분히 가져, 예전 같았으면 가져갔는데 항상 장 막판에는 아, 끝까지 가져간다고 냅뒀다가 꼭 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항상 그랬어요. 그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랑 매매를 같이 매달, 어, 매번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항상 이 부위에서 올려 칠 것 같이 이렇게 모양을 만들다가 항상 떨어졌는데 또 팔고 나니까 이렇게 올랐죠. 뭐 여기서 만족을 해야 되겠죠. 어쨌든 일봉 상태도 어때요? 볼까요? 일봉에서도 그쵸? 여기서 못 가면 항상 이걸 그려야 됩니다. 여기서 저항을 부딪히고 떨어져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저점을 점점점 올려치면서 이 고점대를 뚫어준 상태에서 놀고 있었죠. 그거를 착안해서 매수를 했습니다. 음, 피플바이오 이구산업 했고요. 뭐 여러 종목을 했는데요. 아, 이거 조금 아쉽죠. SH에너지 일봉에서 상당히 좋은 위치입니다. 어제 윗꼬리를 남겨준 상태에서 보통 조정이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요 밑에서 놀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갭을 띄운 상태에서 어제 종가를 크게 훼손하지 않은 상태에서 위에서 놀고 있었죠.
자, 매수도 아주 좋은 자리에서 매수를 했어요. 어, 요거 다 정찰병이었고요. 요 자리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 매수를 했는데, 자, 이때 거래량이 엄청 들어왔죠. 이때 거래량이 엄청 들어왔는데, 아, 다시 매수가를 훼손하려고 할 때, 여기서 다시 재매수를 하려고 여기서 일단은 수익 구간이어서 여기서 팔고 다시 살려고 했는데, 판 자리에서 바로 또 상승이 올라쳤죠. 그냥 들고 있었어야 되는데, 그냥 어느 정도 손절, 손절폭을, 예, 감안해서 그냥 들고 있었어야 되는데, 다시 여기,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사보려고, 그죠? 다시 한번 팔았다가 결국에는 요 시세를, 어, 놓쳤죠. 저는 못 먹어도 우리 같이 시청하신 분들은 다행히 수익을 많이 보셔서 다행입니다. 어쨌든 여기 조금 다소 아쉬운 그런 종목이었어요. 음, 한 종목만 더 볼까요? 에스비아이 인베스트.
You belong.
자, 아침에 이제, 아침에, 아, 요 종목도 그래요. 어제 전날에 쭉 내렸다가 다시 올려쳤죠. 쭉 내렸다가, 그죠? 다시 이제 상승을 하는데, 여기서 못 갈 것 같으면 벌써 내려갔어야 됩니다. 그죠? 내려가서 이 지지대에서 놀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다시 한번 올려치죠. 다시 한번 올려쳤을 때, 다시 한번 올려치고 살짝 눌릴 때 매수를 하고, 이제 호가창에서, 호가창에서 더 크게 물량이 들어오지 않을 때, 이 고점대에서 이 물량이 들어오지 않고 여기서 강하게 슈팅이 나와줘야 되는데 강하지를 못하고 여기서 들어오는 물량이 소량씩 들어오는 겁니다. 뭐 어떡합니까? 바로 그냥 익절 처리했죠. 일봉도 뭐 그렇게 나쁜 일봉이 아니었죠. 어제 윗꼬리를 남긴 상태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갭을 띄우고 다시 가려는 그런 모양이지 아래로 떨어지려는 모양이 아니었죠. 그래서 도전을 한 종목이었습니다. 자, 요렇게 오늘 어, 올인매매라고 하죠. 이제 제가 정한 건데요. 한꺼번에 한 방에 이제 사는 매매법으로 쪼개서 뭐 사백만 원, 사백만 원, 사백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쪼개서 산 게 아니라 한 방에 보통 제가 천육백만 원 정도를 사버리니까 그 정도를 한 번에 사서 매수를 하니까 또 이런 조-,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요. 어, 오늘을, 오늘 어떻게 매매했는지 다시 한번 제가 따로 또 복기를 해본 다음에 오늘같이 매매가 잘 될 수 있도록 내일도 잘 준비해서 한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좋은 수익 기대하면서 오늘 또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